어머, 노리노리입니다. 일본은 카레라이스를 비벼먹지 않는다는 건 이미 많이 알려진 사실인데, 오사카에 있는 한 음식이 그거랑 정반대로 카레가 완전히 비벼져서 나오는 음식이 있거든요. 오사카 명물 카레라 그래가지고 처음부터 비벼서 나오는 카레가 있습니다. 네, 지금부터 거기에 저녁을 먹으러 갈 건데요. 요곳에 있는 지유켄이라는 가게입니다. 여기 보이는 게 명물 카레입니다. 카레가 비벼져서 나오고 위에 계란이 얹어서 나오죠. 이걸 지금부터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一人です。
メニュー用意いたしましょうか。
名物カレー並で。はい。 지유켄, 이 가게는 메이지 43년, 즉 1910년에 개업한 가게로 100년이 넘은 양식집입니다. 각 테이블에는 지유켄의 명물 카레를 먹는 법이 나와 있어요.
はい、お待たせ。失礼します。はい。
주문한 명물 카레는 앞에서 말했듯이 처음부터 비벼진 상태로 나옵니다. 위에는 날계란까지 올라가 있고요. 이 지유켄의 명물 카레 먹는 법인데 오사카답게 우스터 소스를 듬뿍 뿌려서 이미 비벼져 나온 카레라이스, 날계란, 소스를 또 한 번 잘 비빕니다. 비비지 않은 일반적인 일본 카레와는 너무나도 다른 먹는 방법이죠. 이런 식으로 비벼진 카레를 일본에서는 드라이 카레라고 부릅니다. 카레의 향이 강하기 때문에 날계란의 맛은 크게 느껴지지는 않았지만 전체적으로 부드러운 느낌이 되었습니다. 우스터 소스가 들어갔기 때문에 산미도 느껴졌고요.
はい、失礼いたします。はい、はい、どうぞ。
네, 이렇게 일본에도 비벼먹는 카레가 있었고요. 가게 정보는 밑에 링크로 달아둘 테니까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바이바이.